치팅데이, 다이어트 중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잘못된 치팅데이는 오히려 다이어트를 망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치팅데이의 올바른 활용법과 피해야 할 실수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치팅데이의 의미와 목적. 치팅데이는 엄격한 식단을 잠시 쉬어가는 날로 대사량 유지, 스트레스 해소, 식단 지속 가능성 향상을 위한 전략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접근하면 체중 증가와 식습관 붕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잘못된 치팅데이의 사례. 아침부터 밤까지 고칼로리 음식을 무제한 섭취하면 일주일간의 노력이 무색해집니다. 패스트푸드, 디저트, 튀김류 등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와 지방 축적을 유발합니다. 치팅데이에 알코올과 야식을 함께하면 수면의 질 저하와 대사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잘못된 치팅데이의 영향. 과도한 칼로리 섭취로 인해 체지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고당도 음식 섭취는 더 많은 단 음식을 원하게 만들어 식욕 조절을 어렵게 합니다. 치팅데이 이후 다시 엄격한 식단으로 돌아가는 것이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사. 올바른 치팅데이 가이드라인. 빈도 조절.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여 식단 루틴을 유지합니다. 한 끼로 제한. 하루 종일이 아닌 한 끼만 치팅밀로 설정합니다. 영양 균형 고려. 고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중심으로 지방 섭취는 최소화합니다. 식사 시간 선택. 낮 시간대에 치팅밀을 섭취하여 에너지 소비를 촉진합니다. 다음 식사 정상화. 치팅밀 이후 즉시 정상 식단으로 복귀하여 루틴 붕괴를 방지합니다. 치팅데이 후 주의사항. 수분 섭취. 충분한 물 섭취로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가벼운 운동. 산책, 스트레칭 등으로 소화 촉진과 대사 활성화를 유도합니다. 자책 금지. 치팅데이는 전략적 휴식이므로 죄책감을 느끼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합니다. 치팅데이 올바르게 활용하면 다이어트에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오 분 건강 루틴 하루 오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